인천시가 월미도에 맥주캔 조형물 설치를 검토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3월 대규모 중국인 관광객이 월미도를 찾아 맥주를 마신 것을 기념하겠다는 건데요. 인천 지역 문화예술단체가 무분별한 공공조형물 설치에 경종을 울리고 나섰습니다. 고동혁 기자입니다.
지난 3월 월미도를 찾은 대규모 중국 관광객들. 중국의 한 그룹 임직원 4천여 명이 모여 치킨과 맥주, 이른바 치맥 파티를 즐겼습니다. 인천시는 한 맥주 회사가 제안한 맥주캔 조형물 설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맥주캔이 인천시가 기대한 한중 우호 상징 조형물이 될지는 의문입니다.
취향을 전 공간에다가 투영을 시키고 일방적으로 보게끔 만드는 어떤 그런 폭력성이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
중구 개항장 거리에 설치된 복고양이, 마네키네코로 불리는 고양이 조형물은 보행로까지 차지했습니다. 전통시장 한쪽에는 러시아 크렘린 궁을 본딴 주차장도 있습니다. 전국의 많은 지자체는 공공조형물 설치 부작용을 막기 위해 조례를 만들어 설치부터 관리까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에서 관련 규정을 만든 곳은 계양구가 유일합니다. 조례를 보면 13명 이내 위원회의 절반 이상은 공무원이 아닌 전문가 등으로 구성합니다. 조형물의 건립 위치는 물론 공공시설과의 조화 여부까지 따집니다. 무분별한 조형물 설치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인 셈입니다.
구단위에서 추진하는 것도 있고 시단위에서 추진하는 것도 있고 이런데 이제 그거를 지금 시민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어떤 절차가 뭐 위원회라는 방식도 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합의 과정을 거쳐서 좀 품격 있는 그런 시설물, 그런 조형물을 좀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자체마다 경쟁을 하듯 우후죽순 늘어나는 공공조형물. 추진 단계부터 머리를 맞대고 논의할 수 있는 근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티브로드 뉴스 고동혁입니다.